아, 오늘 첫 데이트인데 너무 일찍 나왔나? 좀, 아니, 너무 설레발인가? 아, 너 일찍 나와서 기다린 거 알면은 불편해하는 거 아닌가? 아, 모르겠다. 화장은 안 번졌나? 아, 왜 이렇게 오늘따라 못생겨 보이냐? 미쳤네. 음, 앞머리 됐고, 화장도 뭐, 맘에는 안 들지만 이 정도면. 아, 아니야, 마음에 안 들어. 음, 너무 일찍 왔네. 아, 그냥, 아, 좀 천천히 올걸. 기다리고 있어야지. 어, 미친, 전화 왔어. 어, 어떡하지? 아, 여, 여보세요? 아, 아, 저, 어, 아, 저 지금 가는 중이에요. 네, 아직 도착 안 했어요. 네, 천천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디세요? 아, 아, 오고 계시구나. 음, 얼마나 걸리실 것 같아요? 음, 음, 얼마 안 남았구만. 난 또 엄청 와야 된다는 줄 알고. 음, 어, 어, 여, 여기요. 뭐야. 아, 나도 방금 온 거야. 방금 막 왔었어. 아, 기다린 거 절대 절대 아니지. 너 내 성격상 안 기다리는 거 알면서. 아, 떨려. 아, 어떡해.
아, 밥, 밥은 아직 안 먹었는데. 먹었어? 오빠도 아직 안 먹었구나. 음, 그러면 밥 먹으러 갈래? 아니면 여기서 뭐 커피 한 잔이라도 하고 가든가. 뭐 먹을래? 음, 아이, 내가, 아이, 커피는 내가 살게. 응. 에이, 요즘 남자 여자 그런 게 어딨냐. 치, 뭐 먹을 건데? 어, 나는 <laughs> 내가 아메리카노를 못 먹어가지고. 먹긴 먹어도 시럽 넣어 먹어야 돼. <laughs> 아직 써. 왜 먹는지 모르겠어. 뭐 먹을 건데? 아메리카노? 아이스 아메리카노지. 아메리카노 좋아해? 음, 나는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까 말했잖아, 나 쓴 거 못 먹는다고. 아, 아, 내가 계- 계산한다니까. 는 가버렸네. 아, 찾아봐야겠다. 맛있는 곳이 주변에. 음, 어, 바로 앞에 있긴 한데. 파스타 안 좋아하려나? 음, 아, 어떡해. 아, 이 볼살 어떡할 거야. 아, 안 이뻐 보여. 씨, 첫 데이트인데. 이쁘게 보이고 싶은데. 아, 짜증나.
화장, 아, 입술 다시 바를까? 어, 어, 왔어. <laughs> 아, 빨리 왔네. 어, 혹시, 혹시 파스타 어때? 파스타 별로 안, 안 좋아하나? 음, 괜찮아? 파스타는 어떤 거 좋아하는데? 어, 나는 까르보나라는 별로 안 좋아해. 음, 알리오 올리오는 있으면 먹긴 한데 굳이 시켜 먹진 않아. 음, 나는 그거 좋아해. 토마토. <laughs> 토마토랑 로제. 근데 로제보단 토마토가 맛있더라고. 해물 들어간 거. 완전 맛있어. 여기 바로 앞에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만 가면 있긴 있던데. 갈래? 너가 커피 샀으니까 이번엔 내가 살게. 밥은 내가 살게. 음, 아, 이 주변에 그 전시회 하던데? 전시회 보러 갈래? 어, 내가 찾아봤는데, 뭐였더라, 그, 키스 더 모먼트? 라는 전시회 하더라고. <laughs> 이름 조금 그렇긴 한데. 우리 사이에 괜찮지? 자, 자기야. 아니, 아니, 안 부끄러워. 어, 키스 더 모먼트. 음, 너 근데 손 진짜 크다. 음, 손 줘봐봐. 빨리 펴봐, 이렇게. 와, 차이 애진다. <laughs> 와, 차이 엄청 많이 나. 나 손이 작은가?
그치? 아닌데, 나 손 큰 편인데. 아니, 어쨌든, 그러면 오늘은 우리 첫 데이트니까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좀 하다가 바로 앞에 있는 파스타 집을 가고 그 다음에 키스 더 모먼트라는 전시회를 간 다음에 영화 볼래? 아니면 룸카페? 룸카페만 한 데가 없던데. 여름에는 짱 좋은 곳인 것 같기도 하고. 에어컨도 나오지, 영화도 볼 수 있지. 우리 둘만 있으니까. 어, 덥다. 그거 다 하려면, 어, 늦겠다. 얼른 움직여야 될 텐데, 자기야. 어, 가자. 얼른. 팔짱 껴도 괜, 아니야, 낄게. 팔짱 낄게. 완전 좋아. 가자, 얼른.